자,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저세상 텐션
리액션.
야,
아이씨.
오늘 가수 누군데?
오늘 데뷔 때.
이름 뭐야?
데뷔 때 오늘 데뷔 때.
오늘 데뷔했어?
어.
오늘 맞아?
어.
그럼 네 이름이 뭔데?
드리핀.
뭐라고?
드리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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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드리핀.
알았어. <laughs> 우리 드리핀 오늘 핫 데뷔했잖아. 울림 엔터 소속이래.
울림 소속?
울려 지금 마음이.
오케이.
드리핀.
드리핀. 자, 내가 멤버 소개해줄게.
아니, 내가 할 거야.
내가 할게.
황윤성. 황윤성.
황윤성.
아니지.
황윤성.
이협.
이협.
주창욱.
주창욱.
김동윤.
김동윤.
김민서.
민서.
차준호.
차준호.
마지막으로 알렉스.
알렉스.
발 마사지? <laughs> 오케이.
발 마사지.
그래, 좋았어? <coughs> 좋았어. <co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너무 좋아서 지금 기침이 나와버렸어. 왜냐? 기다릴 수 없거든. 뮤직비디오 어떻게? 빨리 봐야 되거든. 어떻게 볼 건데?
빨리 봐야지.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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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me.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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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me. 보러 가시죠.
보러 가시죠.
드리핀의 노스탈.
잠깐! <laughs> 편집. 보러 가기 전에 노래 제목 뭐죠?
바로 드리핀의 노스탈지아. 노스탈지아? 맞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너무 발음대로 읽지 마세요.
노스트.
비슷해요.
노. 노스. 노스텔지아?
오, yes.
드리핀의 노스텔지아.
Yes, yes, 맞아요.
노스텔지아.
English is very good. <laughs>
<laughs> 그 노, 노스텔지아.
그래서 바로 보러
가시죠.
잘 봐.
오.
Oh, yeah. 오.
오. 오, 잘생겼다. 오.
오, 배우상.
오.
오, 미소년.
오. 오, 울림 좋은데요?
좋은데요?
비주얼이 너무 좋은데요?
느낌 있는데?
네.
Hey! 1, 2, Let's go!
오.
요호! 노래 좋아.
어. 오.
묶여있어.
어.
꽃이. 와, 노래 좋은데? 나,
좋아요. 오, 멤버들이 다 좋은데요?
괜찮아요, 다. 응. 퍼포먼스도 좋은데? 예, 예. Hey! Let's go. 준비! How! 오, 나무 뒤 앞에서 춤춰. Let's go, let's dance, let's go dance.
오, 이분 뭐 배우상.
배우상, 진짜 배우상 같아. Hey. 눈을 가리고 있어. 오. 오, 배경 좋아. 배경 이뻐요.
오, 예.
Nostalgia. Hey! Nostalgia. 예.
오, 다.
오. 잘생겼어. Hey!
오, 예.
Break down, break down!
오, 와.
퍼포먼스 좋은데요? 그쵸?
확 날아간다.
요! 이 부분이 좋아. 다 같이 화음 나오는 사비. 끼리, 끼리, 빠라, 뽀.
노스텔지아.
와!
오, 예.
좋은데?
와, 비주얼들이 너무 너무 좋은데?
비주얼도 좋고 노래도 좋고 퍼포먼스 괜찮은데?
노래 좋았다.
화음 딱 나오면서 그 사비에 딱 후렴 부분에 딱 퍼지는 그 느낌.
노스텔지아 드리핀 너무 좋아요.
괜찮은데? 괜찮은 신이 나온 것 같아요.
예.
맞죠?
오, 너무 좋은 드리핀.
와우, 드리핀.
드리핀.
이름도 뭐 나쁘지 않아. 딱 쉽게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 드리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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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핀.
네, 드리핀, 드리핀. 노스텔지아. 노스텔지아가 영어가 저 약간 스페인어나 그쪽 프랑스어나 약간 포르투갈어 그런 느낌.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노스텔지아 <laughs> 뜻을 아시는 분은 제 댓글로.
형 알아?
어?
노스텔지아 알아?
영어야.
영어야? 노스텔지아가 뭔데? 뜻.
모르지 뜻은. 스페인어 노스텔지아 스페인어 아니지.
지아 뭐 이런 거지.
가르시아, 조그바시아, 조그바시아, 레지아.
뭐 지아, 시, 지아, 노스텔지아. 그런 느낌인 줄 알았지 나는.
사실 나 잘 몰라.
드리핀. 드리핀 사랑.
어떠셨나요?
일단 비주얼 너무 좋고 음악 너무 좋고 그리고 회사 너무 좋고
회사까지 올리니까 또
울리니까. 그리고
두 개만 더 하자 빨리. 그리고 또 뮤직비디오에 대해서 어땠어?
뮤직비디오 너무 약간 퀄리티 나쁘지 않았고 좋았고.
<laughs> 자세하게.
네가 해 두 개는 그럼 네가 하라고.
<laughs>
내가 세 개 했으니까 네가 두 개. 자.
자, 뮤직비디오에서 그 있자 배경 나온 거 나무하고 딱 그 사막 같은 그런 산 배경이 너무 이뻤어. 너무 아름다웠고 거기서 딱 춤을 추고 있었는데 뭔가 진짜 하늘에서 내려온 우리 왕자님들 같은 나무 너무 이뻤지.
맞아, 맞아. 아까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너무 이뻤고 그냥 의상 항상 말하잖아.
응, 나무 너무.
나 하얀색 의상 좋아한다고.
응.
All white 너무 이뻐. 나 진짜 완전 사랑해. <laughs> 그리고 실력 너무 좋은 신인인 것 같아요. 맞죠?
아, 맞아, 맞아. 실력은.
저희가 드리핀 항상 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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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니 어떻게 응원할 거냐고요. <laughs> 나도 콧물 나온다.
이렇게 응원할 건데.
이렇게. 그렇다면 오늘은 어디까지 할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 거고 다음 우리 다음 뮤직비디오도 어떻게? 기다려!
기다려.
<laughs> 좋아, 좋아, 맞춰가고 있는 거야.
나 맞아.
네.
환희.
다음에 또 안녕.
만나요. 노스텔지아.